어그로겠죠. 무시하세요. 아휴.
루시우 뒤로 돕니다.
확인.
저 케어 좀.
아, 나 커. 아, 저 뭐요? 멜시 커.
어우, 어우, 깨질 뻔했네.
아, 맥크리.
인도 있네요.
루시우 뒤로 돌아요.
커. 아, 씨발. 방벽.
음.
나 힐 좀.
루시우 딸피, 루시우 딸피.
인도,
루시우 딸피. 컷.
나이스 컷.
나이스.
자리야, 자리야.
자야, 포커싱.
아풍 육십칠.
나이스.
야, 오늘 나 아나 잘 되는 것 같은데?
라인 나왔어요. 오.
오, 좆될 뻔.
야, 루슈.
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메시필.
아, 씨발, 내가, 내가 루슈한테 우리.
렛츠고.
옆에 메이, 옆에 메이.
어! 아이고!
라인, 라인.
에이, 어디?
메이, 나, 그, 우리 쪽.
확인.
메이, 반피야.
어!
뭐야? 제압당.
야, 나 살려줘!
메이필, 메이필, 메이커, 메이커.
아나리 개 미쳤네.
어! 나 루시우가 나 괴롭혀! 어, 루시우, 씨발!
제가 할게요.
컷! 어, 씨.
딸피 컷.
상대 거점이 자리야? 저 옆에 있어요.
아, 루시우 나 존나 좋아해.
저도 좋아해 줄게요.
아이, 꺼져.
아, 네. 그 왜죠?
아, 자리야 개딸핀데. 뭐야?
안
아, 뭐야?
메이, 메이 반피야.
돼.
어, 아,
윈스턴 어디가?
메이필, 메이필, 메이커.
미친. 궁 날렸다.
루슈 컷.
아, 미친.
석양.
그냥
나왔어요.
아이.
병신이 됐네.
공을 그거 떴어.
뭐?
잘 썼네.
<laughs>
잘 썼네.
에이,
라인 반피야?
아!
딸피.
라인 피?
슈! 씨발!
라인 개피? 라인 컷.
루슈 컷.
저 케어 좀. 안 된다. 어, 사망.
나, 나 얻었어. 나 얻었어. 어, 내가 얻었어.
메이 컷.
좆됐다.
메르시 피 컷.
메이시 컷.
에, 안, 안, 괜찮아, 괜찮아.
나 가는 중. 우리 힐러 주자 가는 중.
지, 자리야 컷.
다 잡았어요.
다리야 죽였어.
쏠져.
우리 치면서 존나 많은데?
씨바. 송하나 무시하네. 족밥님이. 송하나 무시하냐. 들어와.
간다.
아, 형, 송하나 진딜러임.
파라 피카츄! 어, 씨발. 나 루시우 중.
우와, 뭐죠?
메르시, 메르시 컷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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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너 라인 딸피인데?
피케어 조졌지?
어.
자리야 컷.
어, 루시, 나 또 물어.
아이고, 네.
루시오 컷.
어이구, 맥.
메이커.
어, 디디디디디디.
옆에 솔저, 옆에 솔저.
아, 목표, 목표 그러지 마라.
나이스.
아, 야, 루시, 나 존나 싫어해.
가요?
아니, 꺼져. 어, 겐지 보는 줄 알았어.
디바는 금먹기 편하구만.
내 생각엔 상대팀 루시우는 완전 완벽한 딜러인 듯한데.
디바, 하나만 말해줘. 그렇게 총 쏘는 법은 어디서 배운 거야?
힘싸움 안 할 거죠?
응, 안 해. 라인이잖아. 힘싸움 백 퍼센트.
이제,
호그 나왔어요.
어, 이거?
오, 좋대. 아하, 감사요.
케어.
오, 오, 주마등 봤어.
어, 옆에 메이.
아, 아나 컷.
거점에 라인 컷. 뭐야, 메이 있네? 아, 거점에.
솔저 뗐어요.
우와.
미안, 그건 케어 못해. 거점에 저 혼자요? 나이스 하나 그냥 케어.
어, 나, 나 장전 중.
어디였어, 이거?
얼었어요, 저. 아, 너프 구십인데, 씨.
아, 이거 이거.
너프 구십인데.
한 대 쏘죠, 이벤.
아.
쏘죠 컷.
메이 짜증나네.
피해줬어요. 아이고? 네, 루슈 일 벤. 루슈 개딸피 컷.
힐러 없다, 얘네.
아, 좋대.
라인 컷.
감사요.
어, 어후, 솔저, 예.
메이컷.
나이스. 오른쪽 호그. 빠졌어요.
나 뽕원?
저 중앙에 뭐 있다.
쏘져 있는 듯.
어디?
어,
안 돼.
막았어요, 막았어요.
호그 캐피.
쏘져 한 대.
힐해줄게, 힐해줄게. 안 돼.
어디 있어, 어디 있어?
아, 로드 못 잡아요, 로드 못 잡아요, 이거.
쏘져 저거 뭐냐, 뭐야, 위치가 애매함. 중앙 건물 근처에. 중앙 건물 오른쪽.
아, 오케이, 확인.
오케이.
응, 보고 있어요, 보고 있어요.
근데 루슈도 있고. 아, 씨발, 쏘져 나 존나 싫어하네.
루시우 딸피, 루시우 딸피.
야, 뿅! 안 죽는데? 한 대 맞춰줘?
딸피였는데?
겐지님 케어 좀? 아이고. 죽었네?
오케이, 메이 컷.
근데
어, 실수. 아이고.
라인 컷.
그 중앙 건물 로드 재웠어.
우와, 씨발.
왜? 아, 깨있는데요, 얘?
어디였어?
일어났네? 일어났네.
자, 잘만 일어나 있는데?
메이커, 메이커.
컷.
어, 루시우,
거점에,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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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씨발.
거점에 솔져, 거점에 솔져.
하나 컷.
응, 보고 있어.
어, 루시우. 후후.
컷.
아, 개 아깝네. 됐어요.
냅두죠, 뭐.
해줄게요.
어, 그래.
힐 가능?
열. 디바 가리고 있음.
메이 존나 무서워.
오, 메이! 오, 메이! 오, 메이 되었어! 나 help! 아, 로드 됐어!
어, 딸피.
아!
어, 도망가요.
라인 오른쪽에.
겐지 따- 아 저거 딸피. 나이스 컷. 아 나 케어 좀.
근데 로드 힐 밴.
왜요?
에이, 딸피.
메이 컷.
나이스.
아이 까비.
아, 이걸?
어.
맞다.
근데 로드 힐 밴.
음, 나이스 컷.
어이구, 왜 맥크린 나가시면 안 돼.
뭐야, 솔저.
<laughs> 어, 잘 날아간다.
나이스.
루시 나이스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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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상한 거.
어. 자, 거점 한번 들어와 있어봐. 자, 어서와. 어, 왜 안 높지?
에이.
힐 밴.
어.
어.
개딸피 개딸피.
하나, 둘, 셋! 아이고.
컷.
어, 안 떨어져, 이게? 씨.
솔저 컷.
어, 로드가 안 하네. 로드 밀치려 그랬는데.
어, 밀었어. 아.
아?
야타한테 죽었어, 마지막에.
나 마지막에 로드 죽였는데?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음.
어. 하하하하. 이거 참 죄송합니다.
음.
윈선?
아, 윈스턴 나왔네.
어, 궁 채우기 좋은 애 나왔다.
제나, 제나타 했어요.
아, 야탄 싫은데.
아, 호구, 호구 왼쪽. 제나타 컷.
아이고, 깨지?
아, 컷.
윈턴, 윈턴 보고 있어요, 제가.
윈스턴님 뛰어요.
아, 죽었다.
아 윈스턴이래.
아이고.
호구, 호구, 호구였어. 얘 제나타 없어요.
못 뛰구나.
윈턴 피? 상대. 윈턴 컷. 끌리면 케어해요.
제나타 없어, 제나타 없어. 이제 나왔다, 제나타.
로드 그래 빠졌어요.
나이스. 라인 피, 라인 컷.
나이스.
루시오, 라인 강 깎는 것처럼 안 보이냐?
아, 피반. 아, 박피반이야.
하나 개피.
아이고, 그랬다.
다 잡았네.
넉폰. 윈스턴 물고 있어요. 아우, 저 케어 너무 개빠르다.
오야, 너 빼야 돼.
깼네. 오, 위도우 있다.
위도
오.
위도우 생각, 위도우 생각.
가가볼게요. 아이씨.
윈스턴 오른쪽.
보고 있어요.
아, 나 죽었다.
진짜, 윈스턴 컷?
아, 뭐야?
아이.
본인선 컷.
얘 개빡세게 들어오는데? 윈스턴 안 해도 되겠다.
너무 좋다.
안 되네. 겐지, 겐지 용검에 어그로 팔려가지고 못 피할 줄 알았지. 근데 생각해도 짧게 들어가네.
니가 억울할 걸려 겐지님이 쓰러졌어.
<laughs> 어쨌든, 뭐.
조삼모사임.
조심해라. 거기 위도 있다. 어, 얘 궁, 궁이다, 궁.
어, 위도다.
목표요.
보고 있어요. 아, 나 수면 맞았어.
아, 야, 자, 자면 어떻게 내가 궁까지 줬는데?
아이씨.
아,
매트릭스, 매트릭스 사각으로 돌았어. 아이씨. 초월 미친년이. 어어, 미안.
어허!
어우, 어우, 나이스.
어, 윈스턴 개새끼!
형, 살려주세요. 아, 살았네?
나부터 살려줘.
게이드.
나 피, 나 피 십팔이었어.
와, 나, 뭐, 나 살았어, 여기서.
수주방벽 없어요.
예.
저 로봇 없어요.
아이고, 저럴 수 있었는데.
아나필, 아나필 상대. 아이고, 오셨네. 오, 위도, 씨뱀노.
망치 있지 않나?
위도 오른쪽에 있는 것 같다.
위도 잡았, 잡았어, 잡았어.
튕겨내기 오졌고.
아, 일 좀. Thank you.
어! 어!
저건 궁이다.
윈스턴! 재웠어! 궁!
궁이다.
근데 누가 깨웠어!
어, 깼어.
누가, 누가 깨웠어?
이 디바 개새끼야.
깨웠어. 아이, 궁 채우기 존나 많이 다니네, 저거.
겐지 힐 좀요, 겐지 힐 좀요. 겐지 힐 안 줘도 돼요.
예. 진짜 잘 사시네. 근데 위도 오른쪽에 있나 보네.
이거 공.
여기 있구나. 컷. 어, 뭐야, 안 죽어? 와, 씨, 쟤네도 힐 케어.
아, 공 먹을게요, 그냥.
네.
아무도 없나? 오케이, 있지.
너프 쓰려다가.
나이스 파츠 축하해요.
공중으로 들려. 음. 그거밖에 안 맺는데?
수고.
그지?
오, 예.
수고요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
어?
뭔가 애매하다.